훈재훈 튜브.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래프트. 바다에 있는 쓰레기를 주워서 만드는 선박게임, 선박을 만드는 게임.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게임은 생존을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은 이미 만들어진 건축물을 소개해드리는 게임이었는데, 오늘은 자, 워낙 유명하죠. 마인크래프트 건축물 콘테스트처럼 래프트 건축물 콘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게임 규칙은 창작 모드로 각자 방에서 혼자 자신만의 배를 만든다. 제한 시간은 1시간 30분. 주제는 자유입니다. 원하는 뭐 집을 만들든 배를 만들든 뭐 다양한 거, 뭐 감옥을 만들든 원하시는 걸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게임 규칙. 그리고 두 번째, 참가자의 배를 방송에서 소개한 뒤 투표로 1등, 2등, 3등 발표를 합니다. 하지만 투표자가 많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투표자가 한두 명밖에 없을 때는 그냥 상의 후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참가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소소한 상품, 1등은 치킨, 원하는 브랜드 기프티콘이 정해지고요. 2등도 원하는 브랜드 햄버거 기프티콘, 3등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원하는 브랜드 걸로 정정이 되고, 그 외의 분들은 추첨을 통하여 퀵뷰가 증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후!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자분들은 각자 창작 모드 만드셔가지고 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오늘 신혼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봐보자. 딱 이렇게 일단 땅 먼저 만들고, 뚱뚱 땅땅 땅땅땅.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 hours later.
지금 저만의 노후에 어떤 집을 살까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나는 지금 솔직히 내 배 완성된 거 하나도 안 궁금해. 나 바로 이 배 폭파시킬 거야, 진짜로 그냥. 근데 지금 이거는 무슨 용도냐? 잔잔바리 토크용. 여러분들과 잔잔바리 토크용입니다. 아니, 여러분들과 잔잔바리 토크하려고 이거 있는 거야. 내 배는 하이라이트가 아니야. 그래도 일단은 만드는 데까지 만들어 보는데, 이왕 근데 은근히 내 배가 진짜 완벽할 수 있어. 은근히 내 배가 1등 할 수도 있다니까, 진짜로. 내 배도 추첨하잖아? 내 배가 은근히 1등 할 수도 있어, 잘하면 진짜로.
이 뭔 개소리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 딱 이제부터 이제 마무리 시간이 되었고요. 지금 시간 현재 시각 11시 28분. 일단은 제가 만든 배부터 먼저 공개를 한 뒤 다른 분들의 배도 차근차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빠라밤빰빰빰 빰빠라밤빰 빰빰. 와, 뭐야? 뭐야?
뭐야, 이 양쪽 잡아주는 기둥, 그리고 앞에서 나를 밝혀주는, 내 앞길을 밝혀주는 저 손전등, 그리고 나를 따뜻하게 안겨주는 나만의 공간. 와, 뭐야. 와, 너무 이쁘다. 와, 아니 지금 딱 들어오면은 계단이 하얀색 계단, 그리고 이렇게 잔디밭. 왜냐면 딱 이렇게 마당에 잔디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 앞마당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지. 그래서 딱 고기 구워 먹으면 또 신명 나니까. 그래서 브루스타 딱 해가지고 먹으면은 야무지죠. 이러면 딱 이렇게 물 주는 것도 자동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뾰로롱 이렇게 정수기가 아무도 모르게 차근차근 물을 자동적으로 주는 상태입니다. 와, 너무나도 깔끔하죠? 정말 이 배를 만드신 분이 누군지 한번, 이 배를 만드신 분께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쓱 봐보고, 이 배를 만드신 분이 누군지 아는데요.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 배를 만드셨다는데 본인이 만드신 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제가 이거 약 2시간 걸려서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이거는 테마가 약간 뭔가요?
아, 예. 제가 나이 먹어서 우리 와이프랑 지낼 집을 만든 겁니다.
아, 굉장히 스토리가 있고 굉장히 포근한 컨셉의 집이네요. 그럼 한번 내부도 한번 봐볼까요?
아, 내부도 안 되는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일단은 겉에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은 굉장히 괜찮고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돼. 아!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제 말을 들어주세요.
뭔가요?
제 이 집은요, 이거는 유리예요. 지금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정말 투명한 유리라서 여기서 딱 누워가지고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예, 지낼 수 있는 집을 컨셉을 만들었어요.
아, 유리군요. 이야, 굉장히 대단한 집이네요. 그러면 이게 통유리잖아. 그럼 여기서 딱 누워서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딱 즐겁게 비가 오면서 딱, 와, 정말 멋진 집이네요. 정말 멋진 집이죠, 여러분들.
정말 저는 이 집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가구는 아직 배송 중이에요.
아, 그러군요. 가구만 두면 오지겠네요. 와, 일단 이 집은 이렇게 딱 공개를 끝내고요. 한번 외관상 봐보고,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근데 솔직히 이 상태에서 봤을 땐 이뻐. 있어 보여. 자, 찰칵 됐고요. 오케이, 이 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배가 제일 궁금한데 아까 말씀드렸지, 이 위에 보시면은 이 멋진 검은 탑을 만드신 분이 만든 배입니다. 과연 어떤 배를 만드셨을지 한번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야. 우와. 아니, <laughs> 와, 입구도 진짜 무슨, 우와. 아니, 이렇게 위에서 한번 봐볼게요. 오, 아, 바둑판이야. 어떻게 이렇게 했어? <laughs> 뒤는 보지 말라고요? 아. 와, 일단은, 배가 너무 이쁜데? 아니, 일단은 그래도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넉넉하진 않았지만, 우와, 아, 진짜 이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을 만든 것도 너무 신기하고, 아니, 이 게임에서 피라미드 건물을 만들지는 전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로. 와, 진짜 대단하다. 이분이 위에 있는 검은 탑과 이 미로를 만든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진짜 아이디어가 충만해. 진짜. 와, 아이디어가 정말 킹만하다. 한번 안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에도 뭔가 미로인데? 뭐야? 미로야? 아니, 여기 안에 미로를 만들었다고? 우와. 아니, 센스 뭐야? 진짜 이집트를, 아니, 여기 이집트를 만들어놨는데, 진짜로?
오! 아! 아, 이렇게 완성은 다 못했지만 여기 안에 컨셉은 어느 정도 유지를 했다. 피라미드 안에 있는 미로까지. 정말 컨셉이 대단하다. 진짜 일관성 있어. 여기 안에 무슨 갑자기 무슨 집기 있고 무슨 주방이 있고 침대 있었으면 안 어울렸어. 근데 미로, 오자마자 미로. 와, 여기에 탈출구. 저기, <laughs> 잠깐만, 나 또 길 잃었어. 뭐야. 이렇게 일단은 나가고. 진짜 멋있다. 아니, 이와! 어떻게 나가는 거야? 아니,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어디 있어? 어? 어? 아, 여기 있네요. 오! 꺼, 시끄러. 오, 여기는 딱 이제 관리자. 와, 이렇게 보니까 위에서. <laughs> 와, 대박이야. 이거. <laughs> 와, 이거를 완성했었으면 됐는데 2시간으로는 어림도 없는 건축물이었다. 진짜로. 와, 어짜 원망스러운 거는 건축물이 시간이 없어서 완성 못했다고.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어. 완성만 됐으면 진짜 넘사 그 자체였다. 와, 일단은 와, 진짜 멋지네요. 정말 멋져. 아! 예, 여기는 완성 못했고요. 와, 여긴 진짜 잘 만들었다. 오케이. 첫 번째 참가자. 이렇게 시무님의 작품을 보았고요. 밖에 나가서 저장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번 배 피라미드 잘 봤고요. 2번 배 허당님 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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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딱딱. 오! 완성됐어. 우와! 아, 뭐야 이거? 진짜 전봇대까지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아니, 아까 집이 또 이렇게까지 안 됐었는데? 일단은 거북선 먼저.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거북선 이렇게 세척. 일단 거북선은 예전 영상에서 봤듯이 그거랑 진짜 거의 똑같이 일단은 만들어 놨네요.
우와. 똑같네요. 오, 이거는 제 유튜브에 이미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북선 디테일 살아있어요. 정말 잘 만들었어. 자, 이제 하이라이트는 여기야. 오호호호호. 야, 진짜 휴양지 느낌 제대로다. 휴양지는 이 손전등이 제대로야. 자기야, 이렇게 이거 알지? 여러분들 걸어가면서 옆에는 여자친구가 팔짱 끼면서 남자친구 이렇게 걸어가면서 자기야, 아, 자기야, 오늘 밤 기대도 돼? 이렇게 옆에서 너 오늘 뒤졌어! 가는 거죠. 와, 그리고 이렇게 딱 야자나무 진짜 딱 이렇게 쭈르륵. 와, 야자나무 센스가 딱 이렇게, 이게 진짜 대박이었다니까? 여행 가서 딱 수영장 이렇게 누워있는 거랑 이렇게 그늘막 파라솔 같은 느낌. 파라솔인데 더 좋았던 게 뭔지 알아? 그냥 나무였으면 센스 없었어. 근데 이 야자나무로 만든 이 파라솔이라서 진짜 현지에 있는 것 같아. 괌을 간 것 같아. 와, 그리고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수영장. 와, <laughs> 이거 다이빙대야? 아, 이거 다이빙대네. 점프! 와, 다이빙대 센스. 조금만 더 높았으면 더 좋았는데 이건 조금 아쉽고요. 오, 이렇게 흔들. 와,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는 VIP 전용. <laughs> VIP 전용이래. 와, 너무 좋은데? 뭐야, VIP 전. <laughs> 플러스 점수 0.5점 드리겠습니다. 와, 훈재훈 쉼터. 와. <laughs> 와, 센스 좋았다. 와, 나만의 공간 아니야. 와, 피아노. 와, 이렇게 딱 쭈르륵 있고, 여기는 이제 뭔가 관리, 오, 여기도 뭔가 그냥 여기서 쉴 수 있는 공간, 집안. 아, 아니네요. 아, 여기도 그냥 딱 집이네. 여기 펜션이네. 여기 쭈르륵 펜션. 여기는 딱 전기줄이네. 전봇대. 전봇대 센스가 대박이다. 진짜 잘 만들었다. 여기서 딱 문 닫고, 여기 해외여행 온 커플들은 여기서 진짜 흔들 침대가 뭔지, 물 침대가, 아, 흔들 침대가 어떤 침대인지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네요. 와, 뭐 여기는 다 똑같고. 오, 이렇게 정말 너무나도 진짜 센스 있었다. 와, 진짜 여행지 온 것 같아. 우와. 와, 그리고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laughs> 이건 뭐야? 안테나라고 믿어주세요. 한번, 잠깐만. 눕기, 일어나기. 순간 이동. 우와. 우와. 미쳤. 우와. 아, 진짜 이뻐. 찰칵. 찰칵. 와, 대박. 진짜 잘 만들어. 도시를 만든 거잖아, 여러분. 자, 여기까지. 이번 배는 허당님 배. 허당님의 배를 여기까지 봤고요. 다음에는 마지막 주자, 마크타님 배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다들 너무 잘 만들었는데? 자, 마지막 주자, 마크타님의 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비고 혼비고 보자 보자 보자. 두구닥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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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닥닥. 잠깐만. 오! 아니 벌써 지렸다. 일단 배야. 배인데 위에 뭔가 더 있어 보여. 겉에도 이쁘다. 오, 잘 만들었다. 아, 진짜 배, 오, 오! 1층, 4층 배야, 무려. 유람선, 크루즈 느낌인데? 아니, 크루즈 느낌이야, 진짜로. 너무 잘 만들었다. 오, 우와. 와, 뒤에 깔끔하다. 이런 평면도 괜찮아. 오! 뒤에 너무 깔끔해. 우와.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이쁘다. 일단은 평범한 주제야. 배는 솔직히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서 셋 중에서 가장 평범한데 배를 너무나도 지금 매력적으로 궁금하도록 와, 지금 안에가 너무 궁금해요. 일단은 겉에는 너무나도 이쁘고 한번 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가장 무난한 주제인데 굉장히 잘 만들었어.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일단은 배 들어와서, 오, 너무 밝어. 일단 너무 눈부셔. 거의 눈부셔. 내가 만약 내가 진짜 회장님이 내 눈앞에 있다면 이런 눈부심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유튜브 여러분들. 자, 일단 들어가 보고. 근데 진짜 다들 잘 만들었는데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모두가 시간이 없어서 모두가 2시간도 모자라. 다음에는 좀 더 이제 보완을 한 3시간 정도 줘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날을 잡고 배를 만들어 와라. 이런 느낌으로 가야겠다 것 같아. 일단은 마크타님도 굉장히 배가 너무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지금 생각해봤을 때 이거잖아. 만약에 이거 없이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갔다. 멋 없어. 이런 게 가운데 이런 센스가 뾰족하게 약간 이런 약간 조그마한 센스가 있어야 돼. 이런 게 있어서 더 이뻐 보이는 거야. 이걸 뭐라고 하지? 여러분? 특이점? 아닌데? 특이점이 아닌데? 그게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잠깐 킥포인트. 포인트를 준 거야, 이거. 포인트를 제대로 줬어. 일단은, 오케이. 밤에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너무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1번, 2번, 3번, 와, 진짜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등 피라미드 시문님 작품이 있고요. 2등은 허당님 휴양지 작품, 3등은 유람선 마크타님 작품으로 이렇게 건축물 콘테스트가 끝났습니다. 다들 모두 만들어주신 우리 건축가분들도 너무나 감사하고요. 평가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추천 부탁드려요. 뿌뿌.